지금 상태가 제품이 달려있는 상태고, 일로 가서 언덕만 좀 쳐보려고 그러거든요. 알피엠이 이천 넘어서 바뀌고, 여기서 발을 한번 살짝 띄보세요. 음, 천오백, 어, 단수 떨어지기 전에가 이천이 넘어가나 보네. 어, 됐고요. 저기서 이 좌측으로 들어갔다가 언덕에 한번 갈 때 이 단수 변하는 것만 한번 보려고 여기서 들어갔다가 돌려버리죠.
일로 지금 들어가?
예, 여기는 거의 그냥
쳤다 들어가면 바로 들어가요.
어 그냥 그냥 돌리셔도 돼요. 예.
돌려?
예. 여기 공사하는 데라. 그러면 이거는 그전에도 확인했던 거랑 똑같은 거고, 이제 우회전해서 저 언덕을 그냥 평상시처럼 한번 가보세요.
아, 네.
이천이백 정도가 돼야 바뀌네. 어, 이천이백 정도가 돼야지 바뀌고, 일단은 지금 제품이 장착되어 있으니까 요거를 일단은 바꿔보고 그것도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. 어, 추후에 다시 뵙겠습니다.